이제 국화급 1부 4강전 두 번째 경기가 이어지겠습니다.
계속해서 펼쳐지는 준결승 경기입니다. 청사파 콜핑 서현 선수.
청사빠 콜핑 소속의 서현 선수입니다.
자, 서현 선수 금년 나이 34세고요. 166cm의 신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남 구례 출신이고 설창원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으며 여승윤 코치의 지도 역시 받고 있습니다.
그에 맞서는 홍사파입니다.
예.
구례군청 박원미 장사.
이제 홍사빠 구례군청 소속의 박원미 장사입니다.
금년 나이 29세, 163cm의 신장을 가지고 있고요. 2018년도 대장사, 창녕장사 대통령배에서 2위와 3위를 각각 기록했습니다. 김송환 감독의 지도를 받습니다.
자, 사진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아, 서현 선수의 배너가 있었는데요.
네, 매우 쑥스러워하는 <laughs> 서현 선수의 모습이 보입니다.
네.
네.
첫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무릎치기.
자, 앞무릎에 장기전 잡채기
팔을 먼저 뺀 박원미.
서현이 첫 번째 경기 승리 가져옵니다.
서현 선수입니다.
자, 중심 이동을 하면서 팔을 먼저 뺀 박원미 장사. 그만 본인의 중심을 잃고 말았어요. 그 순간을 놓치지 않는 서현.
네. 아, 지금 어깨 쪽을 살짝 붙잡았었던 서현 선수였는데요.
네, 아무래도 공백기가 컸기 때문에 그 훈련을 하는데 예전 같지는 않을 겁니다. 이 공백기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이 필요하겠죠.
네. 시작과 동시에 팔을 빼봤던 박원미 장사.
잡채기에 당하고 맙니다.
서현 선수가 이 박원미 장사가 밸런스를 잃는 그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네, 아, 하트를 날리고 있는 남성 팬인가요? 아, 네, 서현 선수의 <laughs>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서현 선수 팬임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구청 박원미 장사 올해 29세, 신장 163, 김성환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는데요.
박원미 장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특이한 취미를 가지고 있어요. 다른 팀 선수 화장해주기.
남편 역시
아.
예, 이게 특기라고 합니다.
구례중학교 김진혁 감독이 되겠습니다.
네.
이외에도 뭐 화장을 고쳐주거나 화장품을 점검하거나 화장품의 유통기한을 확인해주는 그런 역할도 하기도 한답니다.
자, 올해 2012년도에 구례군청에 입단을 해서 꾸준히 좋은 성적을 보이는 박원미 장사.
두 선수의 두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다시 한번 팔을 빼고 장기전 형태로 돌입하고 있는 두 선수.
네. 삿발을 놓친 서현 선수입니다.
네, 아무래도 삿발을 둘 다 놓치고 있는 서현 선수보다는 박원미 장사가 유리한 위치에 있고요.
양 선수의 경기 시간 1분 경기 시간. 자, 뒷무릎 후려치기!
자, 뿌려치기!
뿌려치기 성공하지 않았습니다.
자, 두 번의 뿌려치기를 잘 방어하고 있는 박원미. 얼른 삿발을 하나라도 잡아야 됩니다.
예.
서현 선수.
이번에는 박원미 선수가 삿발을 모두 놓쳤습니다.
남은 시간은 30초.
네.
남은 시간은 28초.
양 선수가 삿발을 모두 놓치기 전에는 경기가 중단이 되지 않아요.
박원미 선수도 다시 삿발을 잡았습니다.
네, 장외.
장외가 됩니다. 오! 지금은 장외 과정에서 서현 선수가 경기장 밖으로 떨어졌습니다.
자, 경기 시간 18초가 남은 상황에서 양 선수들 장외가
간혹 너무
아, 큰 부상이 아니어야 될 텐데요.
됐습니다. 자, 서현 선수가 경기장 바깥으로 떨어지면 약간 충격이 있는데요.
경기에 집중을 하다 보면 이렇게 장외가 된 줄도 모르고 끝까지 공격을 시도하는 선수들이 종종
자, 한번 다시 한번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있는데요.
지금 다리 쪽이 살짝 불편함이 있는 서현 선수입니다.
자, 큰 부상이 아닌 것.
선수들의 증언에 의하면 이 박원미 선수, 여자 씨름 선수들의 피부를 지키는 데 매우 큰 공헌을 한다, 화장을 한다. 그런데 경기 중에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두 번째 판 남은 경기 시간은 18초의 경기 시간입니다.
두 번째 경기 18초가 남아있습니다. 경기 재개됐습니다. 다시 팔을 뽑고 있는 박원미 장사.
자, 박원미 장사 먼저 팔을 뺐습니다.
먼저 공격을 시도해야 되겠죠.
네.
자, 홍사빠 감아지는 박원미.
자, 다시 한번 밑으로 파고드는 박원미 그대로가 선언됐습니다.
그대로가 선언됐습니다.
남은 시간 4초.
경기장 중앙 쪽으로 두 선수가 이동합니다. 다시 경기 재개됐습니다. 다시 몰고 있는 박원미.
자, 1분의 시간
경기 시간 종료됐습니다.
시간이 종료됐습니다.
동안 승부가 나지 않았습니다.
1분의 경기 시간이 모두 떨어졌습니다.
자, 1분의 시간 동안 승부는 나지 않았습니다만, 자, 연장전 30초
그러면서 이제 두 선수 두 번째 경기의 연장전으로 돌입하게 되겠습니다.
네, 홍사빠 박원미 선수가 경고를 하나 받았죠.
경기 시작 전에 자, 박원미 장사가 경고 1을 받았는데요. 장기전 자세를 먼저 취한 선수에게 경고 1회가 주어지게
먼저 팔을 풀었는데 승부가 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경고를 받게 되겠죠.
네.
되겠습니다. 그러나 승부는 나지 않았습니다만 박원미 장사가 경기로
박원미 선수 마음이 급해지게 되겠는데요.
이제 남은 시간은 30초입니다.
진행이 되겠습니다.
두 선수가 삿발을 잡고 일어났습니다.
자, 경기 시간은 30초입니다.
연장전으로 이어집니다.
다시 한번 팔을 풀었습니다.
다시 한번 팔을 뽑은 박원미 장사입니다.
자, 경기 시간이 25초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먼저 팔을 푼 박원미 장사 빨리 경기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승부를 내지 않으면 경고패를 당하게 됩니다.
네.
장기전 자세를 취하고 있는 양 선수 남은 시간 15초,
삿발을 놓쳤던 서현 선수.
예, 지속해서 먼저
남은 시간은 14초.
공격을 하라는 지시가 감독석에서 들려오고 있는데,
네. 만약 이대로 승부가 나지 않으면
네,
5초.
박원미 장사가 경고패를 하게 되고요.
자, 뒷무릎.
자, 청사빠의 발이 밖으로 나갔기 때문에 이번
자, 승부는
네.
경기는 재경기가 되겠습니다.
났습니다만
하지만
경기 장외가 되면서 두 선수가 다시 씨름판 중앙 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은 3초입니다.
자, 최선을 다해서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네, 승부를 내기에는 쉽지 않은 시간인데요.
골팀 서현, 홍사파 구례군청 박원미 장사 양.
앞서 두 발이 모두 빠져나와 있었던 서현 선수. 그러면서 장외가 선언됐습니다.
자, 이곳 구례에서 많은 지금 관중들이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3초. 과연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관중들의 응원의 힘을 받아서 박원미 장사 3초 만에 승부를 낼 것인지.
자, 밀어치기, 배치기.
밀어치기! 안따리!
결국은
자, 일단 주심은 홍사빠의 승을 선언을
자, 대기하겠습니다. 네.
예,
했는데요.
경기 종료와 동시에 승부는 났습니다.
지금은
주심은 홍사파 박원미 장사의 승리를 선언했습니다.
홍사빠 박원미 장사의 승리가 선언됐습니다.
자, 합의 판정이 있겠습니다.
네, 지금은
심판부장과 합의를 하고 있는데요.
시간이 먼저 다 떨어지지 않았느냐에 대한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시간이 떨어지더라도 그 공격자의 공격이 유효해서 상대가 넘어지고 있는 상황이라면 상대방이 모래판에 닿기 전에 시간이 멈추더라도 승리로 인정을 하게 됩니다.
네.
이 부분을 바로 판정에 반영을 하게 되겠죠.
네, 지금 현재 이 판독이 들어간 상황이 되겠고요.
네, 화면상으로는 홍사빠 박원미 선수의 왼팔이 모래판에 먼저 닿은 것으로 보입니다.
판정 결과 홍사파 선수 팔꿈치가 문질러서 청사파 승리입니다.
청사파 서현 선수가 이렇게 승리를 가져가게 됩니다.
네, 비디오 판독 결과 홍사파 박원미 장사의 팔꿈치가 먼저 닿았다는 판정이
그러면서 국화급 1부 결승전에 진출하는 서현 선수입니다.
네, 많은 구례 팬들이 응원하는 가운데 박원미 장사 안타까운 결과입니다.
자, 이제 결승에
예. 이렇게 되면 이 콜핑 소속의 임수정 장사와 서현 선수, 이 두 선수가 결승전에서 맞붙게 됐습니다. 이렇게 국화급 1부 4강전까지 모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다시 수성역 팬들의 댄스 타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축하 공연입니다.